돈가스 창업 전문 프랜차이즈 하나돈까스와 함께하는 돼지고기 특성과 활용법. 오늘은 돈가스 창업 프랜차이즈로 20년 맛집 성공기업 하나돈까스와 함께 일상생활에서 자주 접하는 돼지고기에 관한 정보를 공유해봅니다. 육질이 단단하여 열에 빠르게 변형되지 않은 돼지고기 등심은 튀김 요리에 좋아서 돈가스나 탕수육이나 라조육 같이 중국식 튀김 요리에 좋아요. 초벌과 재벌 튀김에도 육질이 지속되는 점이 돼지고기 등심의 장점입니다. 돼지고기는 결이 선명하고 식감이 부드럽다는 특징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간장에 졸여 장조림으로 조리하면 오랫동안 저장이 가능한 반찬이 됩니다. 장조림에 파프리카를 넣으면 아삭한 맛을 보강할 수 있어서 좋아요. 또 돼지고기 등심은 담백한 맛이 뛰어난 편이라 잡채에도 이용하기 알맞는 부위입니다. 잡채에 들어가는 다른 재료들과 비슷한 식감의 조화가 중요시되기 때문에 단백질 함량이 뛰어난 돼지고기 등심이 잡채에 적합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형태 유지가 중요한 꼬치 요리에도 알맞은 식재료인데요. 파프리카, 브로콜리, 은행 등과 같이 꼬치에 꽂아서 올리브유를 붓으로 바르면서 약한 불로 점점 익혀주면 맛깔스러운 돼지고기 등심 꼬치가 완성됩니다. 샐러드 요리와도 잘 어울리는 것이 등심 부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방성분이 적어 샐러드 요리 본연의 맛도 해치지 않는 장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알아본 돼지고기 특징과 활용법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20년 돈가스 맛집으로 정통과 퓨전 메뉴의 개발을 지속적으로 연구하여 아이부터 어른까지 가족, 연인, 친구들이 함께하는 외식 문화의 발전을 위해 오늘도 연구하며 소비자에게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는 돈가스 창업 프랜차이즈 외식기업 하나돈까스와 함께 하였습니다. 전국 돈가스 창업 체인점 개설에 관한 보다 상세한 정보는 하나돈가스 본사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돈가스 프랜차이즈 하나돈가스의 가맹 전문의는 1670-1999입니다.